계사전에 나타난 주역 디자인의 실용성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사전 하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모두 12개의 디자인입니다. 인터넷에서 해석을 쉽게 찾을 수 있으니 여기서는 해석을 생략하겠습니다. 역학원론에서는 그중 6개를 들면서 이와 같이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상을 여하히 취한지는 아직 알려지지 아니하고 있으며 궤상 중에 아직 발견되지 아니한 우주의 비밀이 얼마나 숨어있는지도 알지 못하는 일이다. 지금부터 이 디자인들을 하나씩 그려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물은 중화리의 디자인인데 설명할 것도 없이 이렇게 중간이 비어있게 생겼습니다. 농기구는 풍례익의 디자인인데 풍은 이런 웨이브를 의미하고 각각에 맞추어서 적절한 디자인의 도구가 필요합니다. 소 잡는 칼, 닭 잡는 칼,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풍례익은 풍의 스펙트럼에 대응하는 뇌, 다양한 용도에 맞는 도구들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의 효율성이 증가될 것입니다. 시장은 화례 서합의 디자인인데 화는 태양이고 례는 사람들의 활동입니다. 밝은 태양, 조명 아래에서 사람들이 활발하게 교류하고 교역하는 상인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일반적인 시장이 아니라 암시장, 지하경제라면 아마도 또 다른 디자인이 필요할 것입니다. 의상은 건곤의 디자인이라고 했는데 저는 이렇게 문무백관 등과 같은 사회 신분에 따라서 건곤이라는 극과 극의 스펙트럼 안에서 서로 다른 옷을 입어서 쉽게 알아볼 수 있게 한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주짓수와 같은 무술의 경우에 벨트로서 레벨을 나타내는 신호 체계로 삼는데 결국 의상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생각됩니다. 배는 풍수환의 디자인인데 물은 배를 띄우고 풍은 배를 움직이는 동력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우마는 택뢰수의 디자인인데 우마라는 것은 탈 것으로 지금으로 따지면 수레, 자동차 등을 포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택은 물건이나 사람을 싣는 부분이고 뢰는 움직이는 엔진에 해당합니다. 택은 입을 의미하는 구인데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이중적인 역할을 하며 음식은 삼키고 말은 뱉어내기도 합니다. 연못 역시 물을 담을 수도 있고 넘치면 흘려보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물건이나 사람을 실을 수도 있고 목적지에 다다르면 여기서 내릴 수도 있습니다.
경계, 경보 시스템은 뇌지예의 디자인인데 예전에 광부들이 광산에 들어갈 때 카나리아를 데리고 들어가서 질식사고 같은 것을 예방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조기 경보 시스템은 밑에 기반이 취약하기 때문에 위가 쉽게 움직이는 민감한 뇌지예의 디자인을 따르는 것입니다. 절구는 뇌산 소가의 디자인인데 이 부분에서 양효끼리의 충돌이 일어나는 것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hammer and anvil, 망치와 모루 디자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활과 화살은 화택규의 디자인인데 중화리의 그물 디자인에서 보았듯이 리괘는 중간이 텅 빈 구조를 이룹니다. 그래서 그 관을 통해서 뭔가를 쏘아 보낼 수 있고 세 개의 양효는 힘을 받는 세 부위를 의미하며 2효의 양효는 화살로 볼 수 있습니다. 5효의 음효는 2효와 정응이 되어서 2효를 가이드하는 페인 홈 역할을 할 수 있고 그것을 3효가 도와주는 디자인으로 생각됩니다. 집은 뇌천대장의 디자인인데 아주 오래전 구석기 시대에는 인류가 동굴 같은 데 거주하다가 집을 짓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기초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그 기초 역할을 하는 것이 학괴인 천이고 그 위에 사람들의 생활과 활동이 이루어집니다. 아까 본 뇌지예 꾀와 비교해보면 뇌지의 꾀는 기반이 없기 때문에 민감한 센서 역할을 하는 것이고 항상 경계를 놓지 말아야 하는 타지에서의 숙박 같은 것에 해당될 수 있을 것인 반면에 뇌천 대장괘는 기초, 기반이 튼튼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는 편안한 내 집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관과 무덤은 태풍대과의 디자인인데 태풍대과는 질풍노도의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은 대부분의 경우에 정상적이거나 옳은 일이 아닌 뭔가 많이 지나친 대과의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으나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한 것을 일반적인 살인의 기준으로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과는 일반적인 기준으로는 평가될 수 없는 특별한 상황에 해당하는 것으로서 죽음에 관련된 일, 특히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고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는 그에 대한 평가와 예우 자체도 아무리 강조하더라도 지나침이 없는 것입니다. 굳이 국가적 차원의 경우가 아니더라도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분들의 죽음에 임하여 나의 정성과 최선을 다하는 데는 지나침이 허물이 될 수 없다는 것이 태풍대과의 디자인인 것입니다.
택천쾌는 원래 5개의 양효가 힘을 합쳐서 제일 위에 있는 상효인 음효를 몰아내는 하극상의 디자인인데 누가 배신을 때리면 안 되기 때문에 문서로서 서약을 하는 디자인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주역 계사전 하의 디자인에서 8괘가 등장한 횟수를 보면 이렇게 되는데 움직임을 일으키는 엔진, 모터, 바퀴 역할을 하는 뇌가 가장 많이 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약간 우스갯소리로 엔지니어링에서 WD-40과 덕트 테이프만 있으면 뭐든지 고칠 수 있다고 하는데 8괘 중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찾아보면 윤활유는 적시는 택이고 덕트 테이프는 그치는 산에 해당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확장해서 전기 전자회로에서의 8괘 기능을 유추해보자면 수는 배터리, 화는 전구, 뇌는 모터, 풍은 모터의 회전으로부터 발생하는 교류 전류와 아날로그 신호, 건은 전기를 흐르게 하는 전선, 곤은 스위치이며 간은 릴레이나 트랜지스터, 태는 콘덴서로 간태가 합쳐지면 조건에 따라서 전류를 흐르게 할 수도 있고 끊을 수도 있는 반도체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주역 계사전에서 나온 12개의 디자인이 주역이 적용될 수 있는 디자인의 전부가 될 수 없으며 역학원론 한장경 선생님의 말씀대로 주역에는 아직도 엄청나게 많은 비밀들과 디자인들이 아직 발견되지 못한 상태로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생각됩니다. 특히 주역을 철학적으로 깊이 공부하신 분들 중에는 주역 계사전에 대한 저의 메타포적, 디자인 접근법적 해석이 적절하지 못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인데 저는 그러한 견해들도 충분히 존중합니다. 다만 우리가 주역은 이미 완벽함으로 조금이라도 바꾸거나 잘못 해석하면 큰일이 나는 것처럼 너무 몸을 사릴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실패 과정을 통해서 보다 실용적으로 확장해 나갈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